나 오늘 쌍둥이 액괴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소개타임입니다. 제가 이게 원래 처음에 만들었던 애거든요. 근데 이거 방법이 너무, 만드는 방법이 너무 어려워갖고 기억이 가물가물했어요, 제가. 근데 그 상태로 액괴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쌍둥이가 태어나게 된 거죠. 기억나는 걸로만 만들어서 그래도 진짜 좋네요. 얘는 윤기가 엄청, 윤기가 엄청 좋죠. 윤기가 엄청 많이 나고 바닥 분성도 잘 되고 엄청 좋네요. 이게 잘 찍히는지 모르겠네요. 새로 사온 걸로 해갖고 지금 얘는 soothing gel을 넣고 엄청 좋고요. 얘 soothing gel을 엄청 많이 넣었어. 얘 클레이도 soothing gel clay로 넣고 엄청나게 힘들게 만든 느낌. 그리고 일단은 얘가 첫째고요. 얘가 언니죠. 얘 손에 묻진 않고요. 다음은 쌍둥이 두 번째. 얘는 얘랑 달라서 얘도 soothing gel을 넣긴 했는데 얘도 soothing gel을 넣었는데 얘는 점토 느낌? 얘 점토, 점토 느낌이에요. 둘째는 살짝 직근이 라인 그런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인데요. 얘는 레를 그렇게 그다지 잘 됩니다. 그리고 바닥도 똑같이 잘 돼요. 생명력이 더 크죠, 바닥 풍선은. 이거는 액체 만들 때 써도 되고 될 것 같고, 얘는 그냥 두 번째 액괴라고 하면 되고요. 오늘은 왜 이 자리를 했냐, 소개타임이긴 하지만 두 액괴를 조금만 띄어내서 아이고, 어, 이 촉촉한 액괴를 띄어서 똑같이 띄어서 씁니다. 이제 둘이 한번 섞어볼게요. 완전 느낌이 막 달라요. 막 느낌이 막 달라. 이건 시중에 파는 액체 괴물이랑 젤리가, 젤리 괴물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오! 오! 촉촉해. 살짝 단단하다. 겉에는 촉촉한데 속은 단단해요, 지금. 오! 새로운 액괴 탄생. 요즘은 빨간색 클레이를 사갖고 제가 빨간색 클레이 좋아하긴 하고 그래서 빨간색 클레이를 많이 사거든요. 빨간색 아이클레이, 빨간색. 안녕! 그래서 빨간색 애들로 많이 만들 것 같아요. 아이폰은 거의 샀어갖고. 오! 안녕.